오늘도 핵고통 받으면서 기지 막는 중. 적들이 쏘는 화살보다 우리 편 법사님이 쏘는 스프링클러가 더 위험했기에 림들 동사하기 전에 킬 존을 다듬을 필요성을 느꼈죠. 뭐 색다르게 만들어볼까 하다가 그냥 국제표준으로 만들었습니다. 작동 원리는 심플하죠. 와리가리 하면서 가운데로 한 놈씩 쏙 나오면 집중 포화로 조져버리는, 간단하지만 이것만 한 게 또 없습니다. Simple is best죠. 여관 아래쪽에 있던 간헐천에 온천을 지어봤습니다. 그리고 주방엔 청동바닥 깔아서 위생점수를 높였죠. 청동 만드는 방법을 이제야 찾았거든요. 아니, 창고에 강철 1000개 있는 양반이 청동 만드는 방법을 몰랐냐고요? 네, 변태 같은 모드 제작자 놈들이 청동 연구를 우측에 꼭꼭 숨겨놨더라고요. 댓글에 어떤 열사님이 대신 안 찾아주셨으면 아마 주방위생은 포기했을 겁니다. 청동 말고도 이것저것 많길래 쓸만해 보이는 건 모조리 연구했죠. 덕분에 목욕탕도 지을 수 있게 됐고요. 저기 있는 건 연극 무대입니다. 온탕에서 지지다가 기분 좋으면 올라가서 생쇼라도 하라고 만들어놨죠. 덕분에 무드 관리가 한층 편해졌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할 수만 있다면 뽀뽀라도 해드리고 싶. 킬존 사수 자리도 다시 다듬어 봤습니다. 거대 보아뱀 6남매로 저지력 테스트 한번 해보죠. 성능 확실하네요. 킬존 지은 김에 땅도 좀 넓혀봅시다. 한 이 정도만 더 확장한 다음에 킬존 바로 옆에 시체 화장터 만들어 볼게요. 사실 시체 태우는 것도 청동 연구랑 같이 발견해서 부랴부랴 짓는 겁니다. 요즘 습격이 1시간에 2번 정도 오는데 올 때마다 무덤 지어주면 진지하게 정착지가 아니라 공동묘지가 될 거예요. 시신들한테 땅 다 뺏기고 울면서 게임 삭제하기 전에 조치를 취해봅시다. 지난 시간에 태어난 애기가 벌써 어린이가 돼버렸네요. 애들은 금방금방 큰다더니 진짜 빨리 크네요. 어떻게 5시간 만에 걸음마를 뗀 거지. 나이는 이제 3살인데 벌써 지 혼자 바다로 나가서 헤엄도 치고요. 야, 다 컸네. 시집가라 이제. 드래곤 키우는 걸 추천하는 분들이 많던데 죄송하지만 제 눈에는 그저 식량 축내는 돼지로밖에 안 보이네요. 그래서 맛있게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습격. 이제 몇 명인지 세는 것도 포기했습니다. 네크로맨서 스킬 중에 고통의 안개라는 게 있거든요. 중세시대 화생방이죠. 독가스로 양념 쳐넣고 죽음의 기사 스킬로 마무리.
어우, 질기다 질겨. 이번엔 오크 습격. 세 갈래로 나눠서 오지만 킬존이 있으니까 문제없죠. 어이? 와, 지원군 뭐야? 야, 꾸준히 호감도 작해놓은 보람이 있다, 그죠? 지금 만들고 있는 건 학교입니다. 애들은 수업을 들어야 또 스탯이 오르기 때문에 건물 하나 따로 지어봤고요. 좌측은 보육원으로 사용합시다. 아기 침대 몰아서 넣고 살짝 산부인과 신생아실 느낌으로다가. 맨날 습격와서 처맞는 것도 서러운데 이번에 우리가 한번 쳐들어가 보죠. 길 따라서 11시로 가면 우리랑 더럽게 사이 안 좋은 정착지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한번 털어볼게요. 투석기랑 포탑 챙기고 인원은 몇 명만 남기고 몽땅 깝니다. 성이라도 짓고 사는 줄 알았는데 허접한 원룸촌에 개미새끼들 마냥 엉겨붙어 사는 친구들. 포탑도 뭣도 없는데 무겁게 괜히 들고 왔네요. 기지 버리고 런하는 친구들. 뭐 건질만한 거 있나 찾아봤는데
없어요.
없어요.
뭘까 이 거지들은. 그래도 들고 있는 무기는 범상치 않았습니다. 이 휴대용 치실같이 생긴 건 네임드 무기로 무려 6,000원짜리, 이 스태프는 결속 무기로 무려 6,900원짜리. 이거 두 개만 건져도 13,000원 정도인데 거기에 짜잘한 보석들까지 약탈할 만한데요. 원래 들고 있던 트럼보 도끼 DPS 15, 아까 주순 휴대용 치실 DPS 19. 이게 훨씬 좋네. 도끼랜드인데 니값 안 하냐고요? 사람 찍어서 반으로 갈라지면 그게 도끼죠 뭐. 오케이, 잘 됐네. 딜 테스트 한번 해봅시다.
안녕하세요.
와, 그냥 인간 병기인데 이 정도면. 이번엔 트롤이랑 1대1. 와, 미쳤네. 이 정도면 그냥 세계관 최강자가 아닌가. 여기서 성 짓고 산지 8년째. 돌이란 돌은 모조리 캐다 보니 이제 철수구발 곳이 없는 상태. 풀 플레이트 보병들의 습격. 쇠덩어리들이 알아서 걸어와주니 참 다행입니다.
일단 옷부터 머저리 벗깁시다. 시체는 태우고 칼이랑 갑옷은 녹여서 씁시다. 습격이 멈추지 않는 한 적어도 이제 정착지에서 철 고갈될 일은 없어요. 습격. 이번엔 공병입니다. 이럴 때를 대비해서 곳곳에 엄폐물을 만들어놨죠. 사실 어떻게 막든 간에 공병은 참 먹같은 놈들입니다. 피해 없이 막기도 힘들고 수리하고 벽도 새로 메꿔야 하고 괘씸한 공병 놈들에게 벌을 주고 싶었습니다. 살아있는 놈이 하나 있길래 마을 어린이한테 죽기 직전까지 패놓으라고 했죠. 퀘스트. 수락하면 유독성 살포장치가 정착지 주변에 설치된다고 합니다. 어? 개인적으로 저는 독이고 나발이고 기지에 핵미사일이 날라온다고 해도 이건 포기 못합니다. 여러분들은 활에 용대가리 붙어있는 거 참을 수 있어요? 저는 못 참거든요. 이름 보세요. 얼마나 세길래 이름에 드래곤이 두 번이나 들어가겠습니까? 위에 있는 냉기 옵션 붙은 도끼도 꼭 먹어야겠네요. 보상 선물로 도착. 와, 지린다. 착용하면 이런저런 페널티가 붙긴 하는데 그런 건 잘 모르겠고 그냥 껴라. 독성 살포기 도착. 역병 쥐새끼 31마리만 처리하면 안전하게 살포기를 부술 수 있습니다. 미키마우스 컷. 자, 오늘은 여기까지. 림월드 중세 모드는 다음 편이 마지막입니다. 아마도요. 오늘도 영상 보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할게요. 수고하세요.